돈을 투자하시고 보조제는 형편에 따라서 줄였다 늘렸다를 하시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 주 원료인 것은 줄이지 마십시오. 내 몸 상태가 이게 사망이고요. 최고로 건강한 상태입니다. 기운이 좋고. 근데 내 몸이 지금 한 이 정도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정도에 있을 때는 아팠는데 이 정도 올라오면 괜찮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근데 이거를 완벽하게 내가 건강하게, 그리고 이후에 그런 삶을 살기 싶고 내가 질병으로부터 회복되고 싶고 그냥 완전히 벗어나고 싶으시면요, 그냥 상승을 시키라는 거죠. 일 년이 지나서 이만큼 올리고 또 올리고, 예? 그래도 최상의 조건에서 지내면은 질병으로 벗어나고 항상 행복하게 건강해서 내 삶이 이전에 그런 어떤 삶이 되지 않게 지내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살아라고 저는 권하는 거죠. 뭐 이걸 억지로 이 정도로 계속 유지를 하면서 이 상태에 또 가면 다시 올리고 이런 삶을 살면서 또 통증이 발생해요. 아, 그러니까 또 아파요. 뭐 왜 아프냐고 또 묻습니다. 이만큼 관리되는데 왜 아프냐고. 사람의 몸이라는 거는 왜냐하면 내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쓰기 때문에 평생 관리를 해야 됩니다. 평생. 내가 쓴 만큼. 아니면 내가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았어요. 지금 이제. 그러면 기혈이 순간적으로 확 막혀요. 기혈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배지압을 이전에 하든지 제가 이전에 가르쳐준 배지압이나 어떤 건강보조식품도 이렇게 기혈을 뚫는 방법들이 있어요. 예. 오행상으로 이해를 하면요. 목화토금수를 해가지고, 예. 신장 방광경락이 막히면 짠 거를 막 퍼먹는다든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기혈을 열심히 일 년을 해서 뚫었어요. 다 자기가 노력을 해서. 그래서 그 기혈이 다니는 길이 이렇게 멀쩡해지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뚫렸다고요. 완벽하게 깨끗하게 통이. 기혈이 다니는 길이 통으로 본다면요. 그런데 갑자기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게 위축이 되면서요. 순환이 안 되면서 이렇게 막힘이 생길 거라고 순간적으로도요. 그러면 그때 되면 더 열심히 또 해야죠. 안 하다가도. 맞죠? 그때 다시. 그러니까 이런 일은 기혈을 뚫는 일은 막힌 만큼 또 강력하게 뚫으면 다시 뚫려져요. 기, 기혈은. 제가 분명히 말하지만 기혈은 순간적으로 강하게 한 방에 뚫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강하게 한 방에 한 달 내에 끝을 내고 나면은 그 다음 주에는 그 다음 달부터는 대충 지내도 됩니다. 자기가 막을 만큼만 하다가 또 안 했다가 한 일주일이 쌓여서 한 달을 쌓이고 두 달이 쌓였잖아요. 그럼 두 달 쌓인 거를 또 그 한 며칠 상간에 뚫으면 되죠. 풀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절대 기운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운은, 기운이 쌓이는 부분은 꾸준하게 조금씩 쌓인다는 거죠. 기운이라는 거는요.
이해되십니까? 기운은, 기운이라는 거는 내가 기운이 좋은 음식을 먹어요. 음식을 이만큼 먹거나 요만큼 먹거나 내가 몸이 받아들이는 게 요만하면요, 매일 이것만 받아들입니다. 그래갖고 사용을 내가요 이만큼 사용했어요. 그럼 이게 남죠? 이게 쌓입니다. 기운이 매일 쌓인다고요. 매일. 이게 곱하기 삼십일 일 곱하기 일 년 삼십 일 한 달 십일을 쌓여서 그게 내 몸의 기운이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해서 쌓이면은 정말 아프지 않고 계속 그 관계가 유지가 된다고요. 그렇게 해서 원래 가장 건강한 상태, 아프지 않고 뭐 그 대충 지내면은요 언젠가 질병이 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서 질병이 있지 않고 다시 옛날에 자기가 아팠던 상태를 가지 않고 싶으면은 다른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양오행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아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곡식을 꾸준하게 먹으면서 기운을 계속 기워 끌어 올려주면은 몸은 알아서 음양오행을 자기가 조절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랬을 때 음양오행에 맞게 조금 조금씩만 보조를 먹으면 됩니다. 제가 요즘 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제 몸 관리를 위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건강하기 위해서 하루에 뭘부터 생각하겠습니까? 뭘 먹고 싶을 때 나는 오로지 곡식, 생식을 아침에 먹고 보조로 환을 먹고, 예? 하여튼 곡식을 어떻게 내가 새끼를 다니면서 먹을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러다가 지금도 제가 이제 목 기운을 많이 해서 목을 많이 쓰니까 돌아다니고 요즘 그러니까 목이 쉬어요. 약간 가래가 생기고, 그러면 보조로 배지압을 하든지, 예? 제가 어깨를 풀든지 귀에 경락을 해서 이쪽에 관계된 걸 풀든지 막힘이 생겼으니까 많이 사용했으니까, 그러지 않으면은 목의 기운을 좋은 신맛의 음식을 제가 열심히 먹든지 해서 목을 적당한 상태로 관리를 한다고요. 예? 그거는 이제 그러다가 또 목이 괜찮으면 또 안 먹죠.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유지하기 위한 관리법입니다. 그리고 어, 기회를 예를 들어서 좋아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또 구체적으로는 아니고 이제 전반적으로 한 번만 설명드리면요. 어, 기운을 좋게 할 수 있는 필수고요. 곡식은 필수고 생식이 필수고, 그래서 꾸준하게 드시라고요. 형편이 되시면 드시라는 말이고요. 끝까지 안정적으로 몸을 재료를 항상 좋은 걸로 주십시오. 그러면 세포가 어, 다시 까먹었네요. 어, 이것도 가르쳐 드릴게요. 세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피부는 이십팔 일 주기입니다. 장은 몸에 뭐 신장 뭐 이런 장들 있잖아요. 간장 이런 장들은 예, 한 세 달 정도 이후 여섯 달 정도까지 이렇게 뭐 변한답니다. 이후부터. 그 다음에 신경이라든지 뭐 뼈라든지 이런 거는 일 년이나 이런 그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몸은 모든 세포들이요. 그 외에도 뭐 주기가 다른 이게 어, 위장은 예, 위장의 백면은 위백은 위백이죠. 위백은 사 일이면 회복이 된답니다.
엄청나게 빠른 놈부터 저렇게 늦은 놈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몸이 좋아지려면요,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요, 이게 좋아져야 되지 않습니까? 육장육부가 좋아지면 만병이 해결된다는 게 황제내경에 있습니다. 육장육부의 음양의실 한열은 만병의 원인이다. 그럼 육장육부를 좋아지게 간다는 방법은요, 음식으로 예를 들어서 간다는 방법은 음식으로 세포를 바꿔서 육장육부가 좋아지게 가는 방법은 이렇게 먹어서 삼 개월 이상에 가서 삼 개월 후에 그 좋은 재료로서 육장육부의 모든 세포들이 건강하게 만들어져서 간장, 신장, 예, 심장 모든 세포들이 다시 건강하게 변형되어서 건강하게 가는 게 세 달이지 않습니까? 그럼 세 달 이상을 가야 되겠죠. 그럼 세 달 이상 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부실한 걸 먹으면은 또 이놈의 세포도 서서히 또 부실하게 바뀔 거 아닙니까? 이해되죠? 내가 다시 부실하게 먹으면 항상 세포는, 예, 죽고 나면은 다시 재생을 한다고요. 재생을 할 때 쓰는 에너지는 몸에 있는 에너지도 있지만 먹은, 그때 내가 먹는 에너지, 먹는 약, 먹는 음식에 따라서 그놈의 세포를 구성할 때 내용이 바뀔 거라고요. 그래서 내가 삼 개월, 육 개월 잘하면 멀쩡해졌어요. 세포가. 그 장이 가장 건강하게 돼 있다가 내가 삼 개월 또 음식을 막 먹어요. 그럼 이 음식이 세포들이 구성이 시원찮게 바뀌겠죠. 그래서 아파지는 거죠. 그래서 세포를 그 건강하게 하는 방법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인데 그 후에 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재료를 꾸준하게 항상 주셔야 됩니다. 그거는 기운을 주기 위해서 그렇지만 세포 구성을 보더라도 항상 좋은 곡식을, 좋은 재료의 곡식을 생식과 통째로 먹는 곡식, 곡식 전체를 통째로 먹되 생식으로 해서 골고루 음양오행에 맞게 주는 거를 골고루 줘야 세포도 건강하고 기운도 항상 유지되면서 기운이 생긴다는 말입니다.